안녕하세요. 모두가 행복한 연세병원 병원장 전성하입니다. 오늘은 갑상선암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제 갑상선암에 걸리신 분들은 막 놀래서 잠도 못 자고, 아, 내가 이제 암에 걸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막상 의사한테 가면 좀 푸대접을 받습니다. 뭐 별거 아닌데 왜 호들갑을 떠냐는 식으로 해서 우리 환자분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데, 이제 그 이유는 사실은 갑상선암 때문에 사실 돌아가시는 분들은 극소수여서 이제 괜찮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니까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섭섭해하지 마시고 예후가 좋은 암이기 때문에 좀 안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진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제 우리가 유두암이라고 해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 유두암입니다. 대부분 순하고 잘 전이도 안 되고 뭐 이런 암인데요. 드물게 굉장히 무서운 암이 있습니다. 역행성 갑상선암이라고 해서 한 삼 퍼센트 정도의 이제 갑상선암에 차지를 하고 있는데, 이 암은 정말 무섭습니다. 조직형이나 그 성격이 굉장히 포악하게 이제 나타나는 암인데요. 이 역행성 암이 의심이 되면은 육 개월, 일 년이 아니라 아주 빨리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드문 갑상선암 중에 이제 여포성 암이 있고, 그 다음에 수질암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암들은 퍼센티지가 거의 일, 이 퍼센트 그런 정도여 가지고서 이렇게 많이 접하는 그런 갑상선암은 아닙니다. 보통 이 갑상선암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옛날보다. 그 왜 그렇게 늘었냐 하면은 이 의학기술이 발달돼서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검진을 자주 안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검진을 자주 하잖아요. 수술 건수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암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초음파로 그래서 검진에 잘 발견되는 그런 암이고요. 검진을 통해서 이제 암이 의심이 되고 조직 검사를 해서 이제 암이 확정이 되면은 전체 수술을 하기 전에 검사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주변 조직으로 침범이 됐냐 안 됐냐를 봐야 되니까 요거는 이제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주변에 있는 장기가 보통 기도, 식도, 그리고 주변의 임파절 이런 것들로 이제 침범이 있나를 이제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수술 범위가 결정이 되니까요. 꼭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수술한 부위가 부어오르는 거예요. 아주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수술하면 조금은 붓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붓는 경우도 있고 딱딱하게 붓는데, 굉장히 갑자기 많이 부어오르면 이 수술한 부위가 이제 지혈이 안 돼서 터져서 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왜 위험하냐 하면은 다른 부위가 아니라 바로 기도하고 붙어 있기 때문에 피가 나서 고이면 기도를 누릅니다. 그러면 숨을 못 쉬죠. 그럼 굉장히 응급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목이 부어오르는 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많이 생기는 것이 저칼슘 혈증입니다. 이게 갑상선 뒤에는 부갑상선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콩알처럼 네 개가 달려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수술을 하다 보니까 얘 쪽으로 피가 좀 덜 통하게 되면서 일시적으로 부갑상선 기능 저하 같은 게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칼슘이 떨어집니다, 우리 혈중에서. 그러면 나타나는 증상이 막 입 주변에 마비 같은 것도 올 수 있지만 어 이렇게 경련같이 근육이 막 움찔움찔 하는 거 나타나실 수 있고, 심하면 막 경련처럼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저칼슘 혈증도 이거는 많이 흔한 이제 부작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생기면 피검사를 통해서 칼슘 보충을 이제 주사나 경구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많이 생기는 수술 후 합병증 중에 하나가 쉰 목소리입니다. 목소리가 쉬고 뭐 기침을 같은 거 많이 하시고 약간 삼킬 때 또 잘 안 되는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요. 우리가 수술을 하면서 이 목 옆으로 가는 신경이 있어요. 근데 신경을 잘못 건드리면은 목소리가 쉼입니다. 그리고 약간 연하장애도 올 수 있고, 보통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되면 이거는 잘못하면 영구적인 그런 장애가 올 수도 있는 거여서 보통 이비인후과 같은 데 가셔가지고서 성대 마비가 있으면 그 적절한 치료를 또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이제 목소리가 쉬는 것들이 이제 금방 풀리는지 아니면 이제 좀 지속되는지에 따라서 또 좀 적절한 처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모두가 행복한 연세병원에서는 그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합병증들을 면밀하게 살펴드립니다. 그 중에 이제 흔한 저칼슘 혈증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한테 들으니까 딴 데는 그냥 응급실 가라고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는 금방 한 삼십 분 내로 나올 수 있는 그 자체 혈액 검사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응급실에 가셔서 불편하게 대기하고 한참 기다리고 구박받고 하시는 거 안 하시고 편안하게 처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이 붓고 하는 것들은 그 임파 마사지를 통해 가지고서 훨씬 목도 가벼워지고 목 통증도 많이 사라지십니다. 어, 수술 부위에 막 손을 만지는 것이 아니고요. 그 옆에 임파액이 배액되는 그쪽을 잘 분배를 시킴으로써 목 부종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완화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환자분들이 받으시면 굉장히 좋아하시는 치료 중에 하나시고요. 저희는 고압산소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제 그렇게 상처가 잘 회복되지 않는 분들은 이제 고압산소 치료를 받아서 더 잘 회복되도록 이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한양방 통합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목의 부종, 통증 이런 것들을 한방요법, 뜸이나 침, 그리고 한약을 통해서 회복될 수 있도록 같이 병행해서 치료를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시거나 갑상선암에 대해서 또 추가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